어? 움직여도 돼. 지금 동영상 찍는 거라니까. 사진 찍는 게 아니고 지우 동영상. 자, 지우야 자기소개 해보세요. 아니, 자기소개. 지우 이름이랑 나이랑 어디 살아?
여기.
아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
쌍용지우입니다.
쌍용지우예요?
네.
나이는 몇 살이에요?
4살이에요.
그렇구나. 지우 오늘 뭐 하고 싶어요?
사진 찍고 싶어서 왔어요.
지금 사진 찍고 있잖아요. 그게 뭐 하는 거야?
캡틴 포스.
캡틴 포스 포즈 취하는 거야?
네.
딴 거는 할 줄 아는 게 없어?
네.
자, 마지막으로 인사해.
안녕하세요.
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가세요.
안녕.
엄마.